엄지발가락만 모으면 돼, 님은 이제. 머리. 오른발을 밟으세요. 자속보 할게요. 힘들면 경속보. 예, 경속보 하세요. 반동 바꿔요. 경속보의 달인이에요, 달인. 그렇죠. 안쪽 보고 탄 한번 해볼게요. 안쪽 보고 다리 쓰면서 조금 더 안쪽, 상체 똑바로. 바깥쪽 주먹 올라가면 안 돼요. 종아리 써요. 머리 올라갔잖아요, 님. 주먹이 올라가니까 머리도 점점 올라가려고 하는 거예요, 님. 주먹 밑으로 다리 써요. 종아리를 써요. 박차 말고 종아리. 박차는 말 머리가 놀래서 들어 올릴 수 있어요. 그렇죠. 머리 보세요. 머리 보세요. 그렇죠. 바깥쪽 주먹 살짝. 머리 똑바로. 종아리 쓰려고 해야 돼요, 님.